스님, 대부분 그렇듯이 저는 칭찬은 받고 싶고 비난받는 것은 무척 싫어합니다. 비난 때문에 최근에도 자살한 여배우 소식도 있는데요. 이 비난을 어떻게 대하는 것이 좋을까요?
음, 누구나 칭찬을 받고 싶고 비난을 싫어합니다. 누구나 인정받고 싶고 누군가 인정하지 않으면 싫어하죠. 그러면 누가 나를 인정해주고 누가 나를 칭찬해준다는 말은 어떤 의미인가? 누가 나를 비난한다는 어떤 의미일까요? 비난한다는 것은 비난하는 사람이 내가 한 행위와 말, 즉 언행에 대해서 불평불만이라는 거죠. 그 본인에게 즐거움이 아닌 불편함을 줬다는 겁니다. 만약에 열 사람이 비난하면 내가 말하고 행, 행한 행동을 한 그 행위가, 언행이 그 열 사람에게 불편함을 준 겁니다. 불만족이나 괴로움을 준 거예요. 그럼 반대로 칭찬은 어떨까요? 한 사람이 칭찬을 하면 내가 한 언행이 그에게 즐거움과 만족을 준다는 겁니다. 지금 당장은 아니더라도 즐거움과 만족을 줄 가능성이 더 많아지는 겁니다. 그럼 우리는 그 의견을 지지하고 칭찬합니다. 자, 그러면 칭찬을 많이 듣고 싶고 비난을 덜 듣고 싶잖아요. 그러면은 내가 언행을 했을 때, 마음을 일으키고 말을 하고 행위를 했을 때 그 행위 자체가 많은 사람에게 더 즐거움과 만족을 주는 것, 그것이 칭찬을 받는 방법이죠. 비난을 적게 받으려고 하면 그렇게 하면 됩니다. 우리는 그것을 선이라고 합니다. 선행이라고 하는 거예요. 또 나는 내 행복과 나의 즐거움을 해서 필요해서 행위를 했는데, 마음 일으키고 말하고 행위를 했는데 그것이 누군가에게 불편함이나 불만족이나 괴로움을 주면 그 사람은 당연히 비난을 하게 되죠. 그렇게 하는 것을 우리는 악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왕이면 다 만족을 시켜주고 다 그들에게 즐거움과 만족을 주는 행위를 하면 좋겠지만 중생계에서는 다 각각의 생각이 다르기 때문에 그렇게 하기 쉽지 않습니다. 그렇지만 더 많은 사람에게 즐거움과 만족과 편안함을 주려고 마음을 내고 그 마음에 따라서 분별하고 선택해서 실천하면 칭찬이 비난보다는 많아지겠죠. 우리는 그렇게 하는 것을 공의라고 합니다. 공의, 대중 공의. 예. 그런 걸 공정이라고도 하고요. 다른 말로 정의라고도 하는 겁니다. 즉 도덕, 정의, 신뢰, 공정 이런 것들은 함께하는 그 공동체에서 더 많은 사람들이 만족과 즐거움과 편안함을 줄 수 있는 가능성을 지니고 있는 거예요. 그랬을 때 우리는 처음에는 불만을 가진 사람도 더 많은 사람들이 긍정하고 칭찬을 하니 수긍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예, 불평과 비난보다는 칭찬을 듣고 싶은데 칭찬을 드리려고 하면 예, 나의 즐거움과 만족을 위해서 주위를 되돌아보지 않는 것보다는 우리는 누구나가 행동할 때 어느 누구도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때 그 목적은 나의 즐거움과 만족입니다. 근데 나의 즐거움과 만족을 얻기 위해서 다른 사람에게 불편함이나 불만족이나 괴로움을 주는 것보다는 나도 만족하고 다른 사람도 만족하고 이왕이면 더 많은 사람이 만족하고 더 나아가서는 모두가 만족할 수 있다면 이런 마음으로 생각하고 말하고 칭찬하면 나머지는 저절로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내 주인은 나를 좋아하는 사람, 나를 칭찬하는 사람, 내가 원할 때마다 나를 도와주는 사람으로 점점 많아지겠죠. 그것이 우리가 행복을 얻어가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는 선행을 하는 것이 행복으로는 가장 쉽고 빠른 길이다. 그리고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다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살다 보면 주위의 비난 때문에 많이 어려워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심지어 생을 마감하기까지 하는 경우가 종종 보게 됩니다. 특히 온라인이, 온라인상으로 많은 비난을 받게 되면 예, 삶이 피폐해지고 종국에는 삶을 마감하는 그런 불행한 사태까지 이르게 되는데, 예, 그것은 그 당사자가 너무 칭찬과 비난에 집착했기 때문입니다. 왜 이 문제가 발생하냐면, 만약 내 명예가 중요한 사람 같으면은 그 명예를 지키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명예와 나를 동일시하거든요. 그러면 그 명예가 훼손이 되거나 비난을 받게 되면 자기 자신이 직접 내 삶의 비난을 받는 거랑 같다고 여기게 됩니다. 같이 느끼게 되죠. 그래서 심각한 고통을 받게 됩니다. 상처를 받게 되죠. 그런데 명예는 내가 얻기 전에는 없었던 겁니다. 노력해서 얻어진 거죠. 그 명예는 어느 누구도 얻고 나도 평생 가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명예가 있다면 반대로 불명예도 있습니다. 즉 칭찬이 있으면 반드시 누군가는 반대로 비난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칭찬과 명예는 본래 나의 것이 아닙니다. 내가 얻고자 행위를 했고 행위에 의해서 상대방들이 판단한 거죠. 그런데 내가 바르게 행동하고 바르게 선, 바르게 판단하고 바르게 선택하고 바르게 행위를 했을 때 받는 비난이 있다면, 스스로 확신할 수 있다면 그것은 감내하는 것이 좋습니다. 주로 그것을 하는 것에 대해 너무 깊이 받아들이지 말고 그냥 부처님도 말씀하신 것처럼 누구도 백 퍼센트 칭찬만 받는 사람 없고 누구도 백 퍼센트 비난만 받는 사람은 없거든요. 그래서 그것은 나의 것이 아니니 내 행위를 돌아보고 스스로가 바르게 선택했다고 생각하면 그것을 감내하는 것이 필요로 하다. 즉 가치 부여를 할 필요는 없다입니다. 그런데 비난을 받았을 때 스스로 돌아보지 않고 자신의 고집이나 자신의 그 행위를 무조건 주장한다면 그것은 어리석음이고요. 그래서 비난을 받든 칭찬을 하든 너무 거기에 빠질 필요는 없다. 그것은 본래 내 것이 아니다. 잠시 내가, 내가 노력해서 얻어졌다가 또 내 노력에 의해서 내가 혹은 내 행위에서 사라져가는 것들에 불과합니다. 비난보다는 칭찬보다는 칭찬과 비난의 근본인 내 자신으로 돌아와서 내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때 바르게 선택을 했는지, 이 바르게 선택이란 함께하는 공동체 모든 사람들에게 나는 행복을 주고 즐거움을 주려고 생각하고 행동을 했는 건지를 돌아보는 것이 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너무 비난이나 안타깝긴 하지만 너무 비난에 상처를 받지 않았으면 좋겠고, 또 그래도 비난을 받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내 뜻과 다르게. 그럴 때는 참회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왜 그러냐 하면 현재 이전에 나의 행위로 인해서 내가 한 행위를 신뢰받지 못하기 때문에 비난받는 거거든요. 그럼 내가 참회하고 뉘우쳐서 나도 누군가가 진실하게 모두의 행복을 위해서 생각하고 말하고 행위를 했는데 나와 다르다는 이유로, 내가 아니라는 이유로 혹시 비난하거나 그 사람을 인정하지 않았는지 신뢰하지 못했는지 돌아봐야죠. 네, 이러한 것들이 과거의 업으로 인해서 나의 지금 행위가 인정받지 못하고 에, 비난을 받게 되는 원인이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래서 불자라면 오히려 참회하는 것이 꼭 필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